네, 안녕하세요. 저는 퀸쿡 파티셰 전나입니다. 반갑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힘이 됩니다. 퀸 냄비로 만든 황치즈머핀. 중력분 백육십 그램, 황치즈가루 이십 그램, 베이킹파우더 삼 그램, 베이킹소다 삼 그램, 소금 삼 그램, 계란 두 개, 설탕 육십 그램, 꿀 오십 그램, 우유 백이십 그램, 버터 백 그램 준비. 황치즈가루, 베이킹파우더, 베이킹소다, 중력분은 혼합해서 체질 이 회 해주세요. 버터를 믹싱을 해서 크림화 해주세요. 크림화한 버터에 설탕, 소금, 꿀을 넣고 서걱거리는 소리가 나지 않을 때까지 믹싱을 해주세요. 계란을 넣고 버터와 계란이 분리가 되지 않을 때까지 믹싱을 해주세요. 체질한 가루를 넣고 반죽이 고슬고슬해질 때까지 섞어주세요. 우유를 넣고 날가루가 보이지 않을 때까지 섞어주세요. 머핀틀 사이즈 칠 점 육 곱하기 사 점 오 센티미터 일곱 개 준비. 유산지를 깔아서 준비해주세요. 준비한 머핀틀에 반죽을 넣고 윗면을 평탄하게 해주세요. 대팬에 틀을 넣고 도명 뚜껑을 덮어주세요. 인덕션 십 단 이 분 설정해서 가열해주세요. 이 분 후 인덕션 사 단 삼십오 분 설정해서 구워주세요. 굽기가 끝나면 틀을 제거하고 식힘망에 식혀주세요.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